안녕하십니까, 올츠솜 구독자 여러분들, 용산전시장 고다솜 과장입니다. 오늘은 지엘씨 에스유브이, 지엘씨 쿠페 두 모델을 보면서 차이점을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GLC 삼백 쿠페는 구천사백오십, 에스유브이는 구천사십만 원으로 약 사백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고 있고요. 스펙은 천구백구십구 씨씨, 이백오십팔 마력, 사십 토크로 이루어져 있고요. 기본적으로 복합 연비는 십 점 칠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쪽 라인 보시면 뒤쪽 다 머플러 라인은 크롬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아무래도 에이엠지 라인 바디다 보니까 이렇게 기본적으로 똑같이 들어가 있고, 뒤에는 아무래도 쿠페는 조금 더 떨어지는 라인으로 돼 있어서 디자인 자체가 스포티하고 트렌디한 느낌을 좀 더 가지고 있습니다. 트렁크를 여실 때는 엠블럼을 열어서 트렁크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트렁크 공간은 오백사십오 리터, 에스유브이보다는 칠십 리터 정도 작아요. 그래도 디자인 멋스러움은 포기할 수 없다 하시는 분들은 쿠페를 다 선택하고 계시고요. 실제로 보시면 그렇게 작지 않습니다. 꽤 넓게 적재할 수도 있어서 한번 실제로 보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 하지만 의외로 에스유브이 라인보다 폭은 훨씬 넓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많은 분들이 에스유브이가 폭이 더 넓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쿠페가 휠베이스랑 폭은 더 넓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옆에 휠 라인들을 보시면 에스유브이나 쿠페 라인 둘 다 이십 인치 에이엠지 스포크 휠이 들어가 있고요. 이백삼십오에 오십오 알 이십 인치로 되어 있어요. 휠은 그렇게 마차 휠로 모두 다 되어 있고, 뒷좌석은 한번 보시게 되면 아무래도 쿠페다 보니까 머리 윗 공간들은 에스유브이만큼은 못해요. 멋스러움을 선택하시다 보면 뒷좌석 공간은 분명히 좀 작으실 수 있고요. 무릎 공간도 조금 작을 수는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에이엠지 바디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핸들도 잠자리 핸들, 에이엠지 핸들 D컷이 들어가 있고요. 에이엠지 페달이라든지 에이엠지 매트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화면 디스플레이는 고객님 쪽으로 조금 더 뉘어져 있는 편안하게 시야를 확보할 수 있는 센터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트림은 에스유브이나 쿠페 라인 둘 다 트림은 같은데 블랙 open pore wood trim 들어가 있습니다. 가운데는 high glossy 피아노 트림으로 들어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부메스터 오디오 다 들어가 있고요. 에어백은 일곱 개가 적재되어 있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서 없는 것 없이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전 세대와 달라진 것이 있다면 예전에는 이십삼 피라고 해서 주행보조 패키지 시스템들이 기본적으로 전방 추돌 방지라든지 사각지대 어시스트, 그리고 반자율 주행 기능이 다 들어가 있는데 추가적으로는 측면 충돌 방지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서 측면 충돌 직전 영 점 칠 초 전에 에어 챔버가 나오면서 충돌을 방지하고 있는 시스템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증강현실 내비게이션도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어서 실제 모습을 반영한 에이알 내비게이션과 기본 티맵이 장착되어 있어서 내비게이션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사각지대 어시스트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하차 경고 어시스트 있어서 내리시기 직전에 장애물이나 자전거 운전자 보행자가 있을 경우 불이 들어와서 알려주고 있는 기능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스텝은 에스유브이나 쿠페 둘 다 기본 장착이 되어 있어서 이것도 옆에 차랑 부딪히지 않도록 간격을 유지해주는 옵션으로도 많이 이용을 하셔서 좋아하시더라고요, 고객님께서. 이번에는 정통 에스유브이의 뒤태 라인을 한번 볼게요. 어, 이것도 약간 호불호가 있어요. 쿠페 라인이 너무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클래식 라인이 너무 좋다고 하시는 분들은 지엘씨 일반 라인도 너무 예쁘다고 하고요. 저 또한도 너무 좋아하는 디자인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는 엠블럼을 누르는 것이 아닌 밑에 버튼을 누르셔서 여실 수 있고요. 쿠페도 마찬가지지만 차키 갖고 계실 때는 풋 센서로 발로 열고 닫으실 수도 있습니다. 트렁크 높낮이는 다 조절하실 수 있고요. 육백이십 리터, 쿠페보다는 칠십 리터 더 넓게 책정이 돼 있어서 훨씬 더 넓게 보실 수 있고요. 뒷시트 또한 폴딩이 가능해서 크게 적재하실 수 있고, 어쨌든 일반형의 목적은 실용성과 패밀리카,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것이 목적이다 보니까 훨씬 공간성이나 이런 것이 좋은 것 같아요. 또 하나의 장점은 쿠페와 다르게 후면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거. 아무래도 운전하실 때 뒤를 룸미러로 보실 때 쿠페는 조금 안 보인다는 부분들이 있지만 에스유브이 라인은 그런 시인성이 좀 확보가 잘 되어 있어서 구매하시는 분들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인 것 같고요. 뒷좌석 공간 또한 쿠페보다 머리 공간, 무릎 공간이 훨씬 넓게 되어 있어서 그런 것들 위주로 선택하시는 것 같아요. 일단 GLC 삼백 에스유브이 라인 뒷좌석에 탑승을 했는데요. 확실히 공간적인 것이 여유롭고 확실히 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앉아있을 때도 편안하고요. 뒤에도 예전에 비해서 많이 제쳐져 있는 느낌이 있어요. 예전 지엘씨보다는 훨씬 더 뒷좌석 사람을 많이 신경을 쓴 느낌이고요. 뒤에 송풍구 또한 ambient light랑 이렇게 비춰주고 있어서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열선 시트가 있어서 기본적으로 따뜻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뒤에 선루프까지 개방감이 넓게 되어 있어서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뒤에는 역시 에스유브이가 훨씬 넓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한번 쿠페로 가서 뒷좌석을 보겠습니다. 어, 쿠페도 한번 타봤거든요. 근데 어, 확실히 답답한 느낌은 에스유브이보단 조금 있어요. 쿠페다 보니까 이런 막아져 있는 느낌이. 하지만 이 정도 나쁘지 않다라는 느낌이거든요. 내가 너무 기대를 안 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괜찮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좀 키가 많이 크신 성인 남성분이나 여성분들은 답답하실 수는 있는데 저는 그렇게 큰 편이 아니어서 괜찮은 것 같거든요, 공간이. 근데 확실히 좀 더 서 있는 느낌은 들기는 한 것 같습니다, 쿠페 라인이. 그런 점 빼면은 어 그래도 이 정도 쿠페면 많이 신경 썼다 벤츠가 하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지엘씨 라인들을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마침 전시차가 지엘씨가 쿠페랑 에스유브이가 같이 있어서 제가 또 편안하게 두 가지 다 설명드릴 수 있었고요. 실제로 오셔서 타보시고 공간을 좀 보시면서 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오시기 전에 저한테 먼저 연락 주시고 제가 오시면 친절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성자동차 용산전시장의 고다솜 과장이었습니다.
Moving on alone was what felt right. 'Cause we were never meant to be. Dum dum da dum day.